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에 예고해드린 대로 삼성그룹 창업주 고 이병철 회장이 태어난 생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생가는 의령군 정곡면 호암길 22-4번지이고 보시는 바와 같이 대문채와 사랑채, 안채, 그리고 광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위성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뒤 호암산 줄기를 따라 내려오면서 끝부분에 혈이 맺혔는데요. 좌우 청룡백호도 바짝 붙어서 호위하고 있고 외청룡과 외백호도 겹겹이 쌓여 있습니다. 혈장을 만들기 위한 용의 기세도 아주 뚜렷합니다. 이어서 안산을 살펴보겠습니다. 조안산 역시 기가 흩어지지 않도록 첩첩이 나열하고 있고 생가터에 좋은 기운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물의 흐름도 좋습니다. 멀리 보이는 남강이 굽이굽이 흘러오면서 생가가 있는 쪽으로 잠시 역수를 하는 듯 하더니 생가 쪽에서 내려오는 물과 합쳐서 다시 유유히 빠져나갑니다. 이번에는 백호 쪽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조금 당겨보겠습니다. 가운데가 움폭 들어가고 양쪽으로 곡식이 빠지지 않도록 뻗어내린 모습입니다. 그리고 뒤로는 가래를 잡는 손잡이가 뚜렷이 보입니다. 그리고 혈장을 만들기 위해 뻗어내린 좌우측 지각 또한 뚜렷합니다. 이번에는 안산에서 혈처를 바라본 모습입니다. 생가터 우측에서 발원한 물과 좌측 큰 물줄기, 그 바깥쪽 물줄기들이 명당 앞쪽에서 만나 곧바로 빠져나가지 않고 다시 굽이쳐 남강의 큰 강과 만나 유유히 빠져나갑니다. 조금 더 멀리서 보면 대강수인 남강이 굽이굽이 흘러가다가 이병철 회장의 생가터를 한번 보면서 역수를 한 뒤에 생가 쪽에서 흘러오는 물과 합쳐서 남강으로 빠져나갑니다. 상공에서 다시 내려다보면 생가 쪽에서 흘러온 물이 1차로 빠져나가는 곳에 마치 대골문을 지키는 수문장 같은 모습의 둥그런 봉우리, 풍수학적으로는 막을 한 문문자를 써서 한문이라고 하는데요. 이 한문이 위풍당당하게 버티고 있습니다. 이 한문은 물이 곧장 빠져나가지 않도록 막아주고 그 옆으로 휘감아 돌아 다시 다른 물줄기와 만나 흘러나갑니다. 다시 한번 앞에서 당겨봐도 가래 형상이 명확해 보입니다. 아직까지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신 분은 아래 빨간색 구독 버튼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road view를 보시겠습니다. 이병철 회장 생가로 가는 길목입니다. 천천히 한번 둘러보시죠. 이곳은 이병철 회장의 생가 바로 아래쪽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호암산에서 뻗어내린 용이 생가의 혈장을 만들고 나서 남은 기운이 쭉 뻗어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곳이 고 이병철 회장의 생가입니다. 현재는 코로나로 인해 생가 관람이 허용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서북향 경류신 방향의 새 봉우리, 그러니까 삼성봉우리입니다. 삼성그룹의 명칭을 아마 여기서 따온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이어서 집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사랑채입니다. 사랑채 앞으로 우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옆에는 희귀한 모양의 층층석이 있는데요. 사랑채를 중심으로 층층석과 우물, 대문채가 아주 길한 방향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뒤로 안채가 보이고요. 용맥의 흐름도 보입니다. 사랑채와 안채를 중심으로 좌우로 혈자리를 만들기 위해 지각을 뻗은 모습이 제대로 보입니다. 용맥을 따라 잘 내려오다가 지각을 하나 뻗어 혈자리를 감싸고 다시 뻗어내려 혈장의 기운이 새나가지 못하도록 보호하고 있습니다. 호암 이병철 회장이 태어난 집은 그분의 조부께서 전통 한옥 양식으로 1856년에 손수 지었다고 합니다. 이 회장의 조부는 앞서 증조부 묘를 설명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풍수지리의 조예가 깊어 생가터도 직접 지었다고 합니다. 이분이 오늘날 삼성그룹이 있게 한 막대한 영향을 끼쳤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찌 풍수지리를 한낱 미신으로 터부시할 수 있겠습니까? 이 집에서 호암 선생은 유년 시절과 결혼 후 분가하기까지 살았고 안채에서 태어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안채와 사랑채 앞에 우물이 있는데요. 한 집안에 우물이 두 개나 있습니다. 생가는 아담한 토담과 바위벽으로 둘러싸여서 외부와 구분되고 주위로는 울창한 대숲이 조성되어 있어서 운치 있는 경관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풍수적으로는 농추형입니다. 생가터가 있는 이 마을이 콩두자를 쓰는 두곡리인 걸 보면 영락없는 가래형이 맞는 것 같습니다. 생가 왼편 동남쪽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층층바위가 있는데요. 이것은 콩가마니를 쌓아놓은 적석사입니다. 그리고 이 바위는 생가터에서 볼 때 좌측 청용이 짧고 약해서 보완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가래형의 안산은 곡식을 털어놓은 무더기가 있어야 하는데요. 대문 앞 형상이 바로 곡식 무더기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좌향은 남향인 계자정향을 놓았는데요. 대문채의 위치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양택에서는 대문의 방향이 매우 중요한데요. 정확히 9개의 별자리 가운데 부를 이룰 수 있는 거문성에 속합니다. 아까 사랑채와 안채 앞마당에 있던 우물 역시 부와 관련이 있는 무곡성의 길한 방향에 놓여 있습니다. 정면 약간 우측인 경유 방향에 봉우리 3개가 줄지어 있는데요. 이 생가터에서 보면 가장 가까운 봉우리이므로 발흥이 빠르게 일어날 겁니다. 삼성그룹 창업주 고 이병철 회장이 경술생인 걸 보면 이 생가의 발흥을 정확히 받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앞서 올려드린 증조부 묘도 경생이 태어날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결국 고 이병철 회장은 증조 할아버지 묘와 이곳 생가터의 영향을 많이 받고 태어났다고 할 수 있죠. 이번에는 다시 마을 밖으로 나가보겠습니다. 멀리 보이는 둥그런 봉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한문입니다. 물이 직수로 빠져나가지 않도록 잘 버티고 있죠. 그 너머로 왼쪽에서 오는 남강과 마을에서 흘러나가는 물줄기가 한문 너머에서 만나 유유히 빠져나갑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은 솥바위입니다. 생가터에서 남쪽으로 조금만 내려가면 의령군과 함안군 접경지가 나오는데 남강과 용덕천이 만나는 지점에 솥바위가 있습니다. 그 모습이 가마솥과 흡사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인데 이 바위에는 잘 알려진 전설이 있습니다. 솥바위 인근 마을 중에 솥뚜껑을 받치고 있는 세 개 다리 방향으로 반경 20리 이내에 큰 부자 3명이 태어난다는 예언입니다. 이 예언은 그대로 현실이 되었는데요. 솥바위 인근 마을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굴지의 대기업을 일군 창업주 3명이 나왔으니까요. 솥바위 북쪽인 의령군 정곡면 중교리에는 삼성그룹 창업주 고 이병철 회장이 태어났고, 솥바위 남쪽 진주시 지수면 승산리에 LG그룹 창업주 구인회 회장이 태어났습니다. 솥바위 동남쪽인 함안군 군북면 동촌리에는 조홍제 효성그룹 창업주가 태어났습니다. 이들 외에도 솥바위 인근 지역에는 이종환 삼영그룹 회장과 허만정 GS그룹 회장의 생가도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솥바위는 부자바위로 불려지고 있습니다. 호암 이병철 회장의 생가는 의령군이 관광코스로 개발해서 매년 부자의 기운을 받으려는 관광객들로 넘쳐납니다. 그래서 동네 곳곳에서는 부잣길, 부자매점 등 부자라는 단어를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번 간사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